내가 일 등!
범규 형이 정해. 범규 형이 한 사람 정해.
삐끼삐끼?
응.
든 뭐든.
삐끼삐끼나 온부리뉴.
최수빈.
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
한 명 확정.
출근길 벌칙으로 수빈 씨 고른 이유가 뭔가요?
오히려 다른 멤버들은 아니 그냥 수빈 형 골탕 먹이고 싶어서.
네, 네, 난, 전 좋아요. 저는 야호! 골탕 안 먹음. 올해 내 소원이었어요. 삐끼삐끼 추는 거. 고마워.
소원까지 이루게 해줬네.
삐끼삐끼는 왜 해보고 싶었어요?
그게 뭐 다른 아이돌 분들이 추는 게 뭔가 쇼츠에 나오더라고요. 아예 각 잡고 챌린지 찍는 분들도 있었고 어디 팬분들이 시켜준 것도 있었고 저한테는 아무도 안 시키는 거예요.
<laughs> 기다려.
그렇다고 어, 내가 내가 삐끼삐끼 챌린지 하면서 그냥 아예 딱 찍어서 올리는 거는 약간 까오가
형도 맛깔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나 뭔 느낌인지 알아.
상하니까.
그 누군가가 시켰으면 좋겠는데 근데 한 한두 달 전에 콘서트를 할 때 누가 수빈 삐끼삐끼 쳐줘 해갖고 그 자리에서 바로 그냥 <laughs> 했는데 그 영상이 하나밖에 없어서 딱히 안 퍼진 거예요. 그래서 제대로 할 거면 제대로 해봐야겠다.
아, 바이럴이 안 됐어요, 예상보다.